네, 안녕하세요. 잔망듀크입니다. 자, 오늘은 나는솔로 사계 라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방송을 보면서 느낀 게, 제가 그동안 많은 나솔 라방을 봐왔지만 사실상 이번 나솔사계 라방만큼 공포스럽고 기괴한 라방은 앞으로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봐요. 차마 마지막까지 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냥 양쪽에서 그냥 접했는데 오늘 라방만큼은 23기 옥순이 양쪽으로 엘보 꼽아도 할 말 없는 방송이었어요. 갑자기 전남친 드립으로 책임 회피를 하지 않나, 사과라는 진행자 말에 묵묵부답으로 일관하지 않나, 우리는 왕따 시킨 적 없다, 23기 옥순 네가 한번 이야기해봐라 와 같은 2차 가해가 난무하는 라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 4분 정도로 압축한 라방 시청 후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24기 옥순이 영통으로 나와요. 저는 예상을 했거든요. 얘는 절대 못 나온다. 왜냐하면 일단 옥순이 못 나오는 방송이 딱 두 개 있어요. 첫 번째는 나솔 라방. 이 나솔 라방은 일단 시청자들이 실시간으로 댓글을 달아요. 그럼 뭐가 올라오겠어요? 대학 어디 나오셨어요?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직도 파견직이세요? 뭐 집안이 사업으로 성공했다고 하는데 돈 많으세요? 뭐 고향이 어디세요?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물어보겠지. 워낙 베일에 쌓여 있으니까. 그리고 턱식이도 영업직이어서 본인이 원하는 답 나올 때까지 이게 절대 안 물러나거든요. 이거를 옥순이 모를까. 그렇게 꼬리가 긴데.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자신이 없겠지. 여태껏 허언했던 건 어떻게 커버할 건데. 그리고 이제 본인의 여론이 개차반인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인스타 댓글 지워야 돼가지고 방송 나올 여건이 안 된다고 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솔정사. 여기는 결정사 컨셉이죠. 학교, 직업, 연봉, 재산, 나이 이런 거를 솔직하게 오픈한 다음에 등급으로 매기는데, 그러면 나오겠지. 연봉 2, 나이 2, 직업 2, 학교 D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턱식이 옥순이랑 영통을 했는데 옥순이 나름대로 가오를 부리더라고요. 아, 지금 갈까요? 라고 떠봤는데 턱식이 오라고, 너 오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고, 우리는 너만 기다리겠다고 뭐 이렇게 야부리를 털었지만 또 막상 오라고 하니까 쫄아가지고 온다고는 얘기를 못 하더라고요. 본인도 뭐 당당하면 왔겠지. 거리도 얼마 안 되는데. 그렇게 관심 받는 거 좋아하고 관종에다가 남출 관심 쏠렸다고 왕따 시키는 인성인데 라방을 두 번을 다 안 나온다는 거는 뭐 말 다 했죠. 그리고 23기 순자의 해명 차례가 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도 뭐 그렇게 사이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모여도 이 둘은 절대 안 모이더라고. 그리고 23기 영호 변호사, 얘가 23기 순자 쪽인데 이번에 지원 사격을 해줬어요. 지금 회계사가 어렵다, 백수 많다. 근데 마침 그 23기 옥순 남친 미강이 회계사죠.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 그리고 23기 옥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 본인이 방송에서 옥순에 대해 좀 안 좋게 대했던 이유는 사실 서운한 게 되게 많았다. 이제 어떤 부분이 서운했냐면, 그 23기 옥순은 나와 전남친 영철의 히스토리를 다 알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방송에 해서 내가 감정 컨트롤이 안 됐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론은 그거죠. 제가 원인 제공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렇다 한들 그게 다른 출연자들이랑 결탁해서 왕따 시킬 명분은 안 되지. 강약약강 지리더라고. 첫 화에 25기 그 옥순이랑 26기 순자하고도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했는데 제일 만만한 23기 옥순만 물고 늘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매기면서 사과를 하는 거지. 근데 뭐 이게 사과야. 그냥 상황을 악화시키는 변명이지. 그리고 세 번째, 26기 순자. 먼저 이번 나솔사계에서 본인의 그 러브라인이 없어진 이유에 대해서 열변을 토하더라고요. 그 옛날에 커플 팰리스 할 때 아, 나는 전문직 남자, 유학판 남자 원한다. 그리고 일반 남자 안 된다. 자기 엄마가 좋아하는 남자 원한다. 근데 아, 이거 사실은 다 컨셉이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라는 말과 동시에 이런 오해들 때문에 그 남자들이 나를 떠나서 러브라인이 없었다 라고 그 나름대로 울분을 토했는데, 글쎄 과연 이게 문제였을까? 그리고 자기는 외모도 이제는 다 내려놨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분명 나솔사계 시작할 때도 이 말을 했거든. 자기 다 내려놨다고. 근데 남자 등장하자마자 키 큰 남자 없다고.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혼자 살지언정 절대 눈을 낮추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라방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한 게 지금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는 아무 일도 없고 잘 지내고 있다. 그러면서 23기 옥순한테는 확실하게 이야기해라. 너가 시청자들한테 오해를 풀어야 우리가 욕을 안 먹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작 두들겨 맞고 상처받은 왕따 피해자한테 위로해주고 미안하다고 사과하지 못할 망정 본인도 방송으로 뻔히 다 봤으면서 아, 왕따 그런 거 없었고 시청자들이 계속 뭐라고 하니까 그냥 네가 대신 나서서 없는 일이라고 이야기해달라고 압박을 하는데 진짜 졸라 무섭더라고요. 피해자가 없다고 하면은 뭐 그게 없는 일이 되는 건가? 우리가 본 거는 뭐 AI야? 없는 사실을 뭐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눈에 보이는 거를 왕따라고 생각하고 시청자들도 나름 판단해서 질책을 한 건데 뭐 그거를 없다고 하는 거면은 뭐 이건 나이값을 못 하는 거지. 사람 가운데다 몰아놓고 뭐 하는 짓이야. 그리고 세 번째, 11기 영숙. 나름대로 처음에는 성숙했어요. 뭐 여기에서 뭐 진지하게 전투적으로 임했고 여출들끼리 뭐 마지막에 잘 풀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막상 턱시기가 공개적으로 사과할 시간을 주겠다라는 말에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더라고요. 그 적막이 제가 느꼈던 시간 중에 제일 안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사과를 안 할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뭐 이런 것 같아요. 자기가 인정하는 순간 실제 본인이 왕따를 한 사람이 되어버리니까 절대로 인정 안 하고 그냥 침묵으로 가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보다가 역겨워서 껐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나솔사계 라방을 리뷰해봤는데 뭐 제가 본 해석 이외에 좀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다른 이야기 하고픈 부분도 있다면 충분히 댓글로 소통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